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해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니엘서 오 장입니다.
다니엘서 오 장 십삼 절부터 보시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다니엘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에 다니엘이 부름을 받아 왕의 앞에 나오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되 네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네 안에는 신들의 영이 있으므로 네가 명철과 총명과 비상한 지혜가 있다 하도다. 지금 여러 지혜자와 술객을 내 앞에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다 그 해석을 내게 보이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너는 해석을 잘하고 의문을 푼다 하도다. 그런즉 이제 네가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면 네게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네 목에 걸어주어 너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예물은 왕이 친히 가지시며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옵소서. 그럴지라도 내가 왕을 위하여 이 글을 읽으며 그 해석을 아뢰리이다. 왕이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에게 나라와 큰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고 그에게 큰 권세를 주셨으므로 백성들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하였으며 그는 임의로 죽이며 임의로 살리며 임의로 높이며 임의로 낮추었더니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완악하여 교만을 행함으로 그의 왕위가 폐한 바 되며 그의 영광을 빼앗기고 사람 중에서 쫓겨나서 그의 마음이 들짐승의 마음과 같았고 또 들나귀와 함께 살며 또 소처럼 풀을 먹으며 그의 몸이 하늘 이슬에 젖었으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사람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 뜻대로 누구든지 그 자리에 세우시는 줄을 알기에 이르렀나이다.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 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그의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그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하며, 대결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하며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되었다 함이니이다 하니, 이에 벨사살이 명하여 그들이 다니엘에게 자주색 옷을 입히게 하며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고 그를 위하여 조서를 내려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니라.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 다리오는 육십이 세였더라. 아멘. 예, 사 장, 다니엘 사 장까지는 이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관한 그런 말씀이었는데, 이제 오 장에 넘어와서는 앞에 우리 일 절부터 앞부분은 읽지 않았습니다만은 이제 벨사살 왕이 등장합니다. 어, 근데 이때는 바벨론이 어, 어떤 때였냐면은 뒤에 이제 제일 마지막에 보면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다 그랬죠. 그날 밤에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고 이제 메대 사람이 왕이 되었다 그랬는데, 이때는 이제 벨사살이 왕이 되었을 때는 메대와 바사 연합군에게 이 바벨론이 이제 공격을 당하고 있던 그런 때였습니다. 나라가 이제 위기를 맞은 거죠. 근데 나라가 이렇게 위기 상황이 되면은 왕이 좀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대비를 해야 되는데, 이 바벨론이라는 성이 굉장히 이게 난공불락의 성입니다. 아주 잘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그걸 믿고 그랬는지 이 벨사살 왕은 이런 위기 가운데 잔치를 베풀고 술을 마시고 이제 이렇게 흥청망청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술을 마시던 벨사살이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서 이제 금과 은으로 만든 성전 기물들을, 그릇들을 이제 가지고 왔었거든요. 그것을 벨사살이 술 마시다가 그거 가져오라 그럽니다. 그리고는 그 성전 하나님께 제사 드리고 했던 그 예배 드렸던 그, 그 사용됐던 그릇 있죠. 그 그릇에다가 술을 따라 가지고 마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생각만 해봐도 야, 어떻게 그런 일을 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행동을 한 거죠. 그리고는 또 그 술을 따라 마시면서 금과 은과 자기들이 들고 있는 그 그릇을 보면서 금과 은과 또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 이런 우상들을 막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드렸던 그릇에 술 따라 마시면서 우상을 막 찬양한다. 자, 아무리 생각해봐도 참 이 벨사살이 악한 행동을 한 거죠. 그랬더니 이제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겁니다. 그 오늘 본문에도 좀 잠깐 언급이 되지만 앞에 보면은 갑자기 사람의 손가락이 나타나가지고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쓰는 거예요. 손이, 손가락이 딱 나타나서 글을 쓰는 겁니다. 그 손가락을 보고 이 벨사살 왕이 그 즐기던 얼굴빛이 사색이 되고 맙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히죠. 그리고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 하고 무릎이 서로 부딪힐 정도로 벌벌 떨게 됩니다. 아주 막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이죠.
아직도 이 손가락이, 손가락만 나타나고 글만 썼고 해석은 안 했는데도 그 손가락이 나타나 글을 쓰는 것만으로도 이 벨사살은 극도의 공포에 이제 사로잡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이제 두려워해야 되는데 이 벨사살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진정한 두려움이 어디 있는지 이제 보여주시는 것이죠. 우리도 어, 이것을 보면서 어, 참으로 두려워해야 될 분은 하나님이시구나. 뭐 사람들이 뭐 귀신 두려워하고 사람 두렵다 그러고 뭐 여러 가지 두려움의 대상들을 얘기하지만은 사실 가장 두려운 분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만이 우리의 영원한 생명과 사망을, 삶과 죽음을 결정짓는 주권자십니다. 가장 두려워해야 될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두려움을 가지고 어, 바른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이죠. 또 감사해야 될 것은 그렇게 두려운 하나님 앞에 우리는 이렇게 마음껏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예배 드리는 것도 어, 구약 시대로 말하자면 이 지성소로 들어간 거예요. 성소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 앞에, 그 두려운 하나님 앞에 우리는 아빠, 아버지 하면서 마음껏 나갈 수 있는 거죠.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셔야 되, 되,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되고, 또 하나는 그 두려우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가는 은혜, 이 은혜를 알고 감사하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벨사살 왕은 이제 너무나 두려워서 얼른 지혜자들을 불러옵니다. 다 모여서 내가 큰 상을 줄 테니까 이 글을 좀 해석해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근데 한 명도 해석하는 자가 없죠. 이 느부갓네살 왕 때부터 그랬습니다. 아무도 해석을 못하고 꼭 다니엘이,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이 해석을 했어요. 아무도 해석을 못해요. 자, 그때 십 절에 우리 오늘 읽지 않았습니다만은 십 절에 보면은 왕비가 들어와 가지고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다니엘이죠. 다니엘이 있습니다. 어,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을 곁에 두고 썼는데 이 벨사살은 어떻게 된 것인지 좀 다니엘을 좀 멀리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다니엘이 있습니다 하면서 그를 부르시면 그가 해석을 알려드릴 것이다. 왕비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벨사살이 얼른 다니엘을 부르죠. 그리고 이 글을 해석하면 내가 너에게 상을 주고 셋째 통치자로 삼겠다 약속을 합니다. 근데 다니엘은 상은 거절하고 어, 벨사살의 그 부친 느부갓네살 왕 이야기를 합니다. 느부갓네살이 교만한 마음을 품었다가 쫓겨나가지고 왕위를 빼앗기고 내려와서 짐승처럼 생활하다가 다시 회복되었다. 그 얘기를 해줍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부분이죠. 그때 느부갓네살이 그 경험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았느냐? 하나님만이 주권자시고 하나님만이 높이고 낮추시는 하나님이고 아버지 아, 신, 참신이시구나. 이것을 느부갓네살이 깨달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 얘기를 해줍니다.
이 얘기를 한 후에 다니엘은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사이에 보면은 벨사살 왕을 책망을 합니다. 당신의 아버지가 그런 귀한 경험을 했는데 그걸 알면서도, 그 내용들을 알면서도 당신은 마음을 낮추지 않고 이렇게 하나님보다 자신을 높이고 교만하고 또 성전 그릇으로 술을 마시면서 하나님을 모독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상을 찬양하는 이런 행동을 하느냐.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또 영광을 돌리지 않느냐. 우상만 찬양하고 있느냐. 그래서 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길을, 이 글을 기록했다. 당신이, 어, 당신 아버지의 그 일들을 다 알면서도 여전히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돌이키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손가락을 통해 당신을 책망하시는 것이다. 당신을 심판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줬어요. 이 벨사살은 보면은 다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어떤 분이었는지, 그분이 어떤 경험을 했고 하나님을 얼마나 찬양하고 높였는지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알면서도 교만한 죄, 하나님을 모독하는 죄를, 우상을 찬양하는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신의 생명을 쥐고 있다, 왕권, 권세를 쥐고 있다는 걸 알면서도, 알면서도 그 죄를 짓는 거예요. 이렇게 알면서도 죄를 짓는다는 것은 이게 더 큰 죄가 되는 거죠. 모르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아는데 했다, 이건 정말 하나님을 능욕하는 거죠. 알면서도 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죠. 이게 더, 더 큰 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 우리도 이 벨사살을 보면서 내가 작은 부분이라도 하나님 앞에 이거 내가 깨닫고 알면서도, 이거 아니다라는 걸 알면서도 내가 여전히 이 죄 짓고 있는 부분, 여전히 불순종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없는가 우리가 잘 살펴서 회개하고 돌이켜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 벨사살을 볼 때 다시 한번 그걸 깨닫게 됩니다. 알면서 짓는 죄가 참 이게 무섭구나. 그죠? 자, 다니엘은 그랬습니다. 이 벨사살에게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분이다. 참 귀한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당신은 영광을 돌려야 된다. 여러분, 우리도 이 사실을 꼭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호흡을 주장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밤이라도 우리의 생명을 거두어 가시면 우리는 거두어 가는 거예요. 끝나는, 내가 주장할 수 없는 거예요. 또 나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내 생명과 삶의 주권자라는 거예요. 내가 쥐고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쥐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우리 오직 하나님의 뜻을 살펴서 그 뜻대로 살아가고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나의 호흡을 주장하신다. 하나님은 나의 모든 길을 작정하신다. 이거 두 가지만 알고 살아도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은 벽에 기록된 글을 해석해 주는데 읽어보죠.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렇게 읽어줍니다. 읽어주고는 하나하나 글자를 해석하기를 왕의 시대가 끝났다라는 말이고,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는 의미고, 왕의 나라가 나뉘어져서 메대바사 사람에게 줌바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한마디로 당신 이제 끝났습니다. 그런 의미라고 말해줍니다. 다니엘의 설명을 들은 벨사살은 그제서야 좀 사람이 마음을 낮춘 것 같아요. 어, 여전히 악한 마음을 품었으면은 어, 어디서 그런 말을 하느냐 그러고 뭐 이렇게 죽일 수도 있고 벌을 줄 수도 있는데, 그 받아들인 거 보면은 이 말을 듣고는 깨달은 것 같아요. 뒤늦게라도. 그런데 이 다니엘에게 이제 상을 주고 이제 이렇게 베풀었는데, 그런데 이제 이 벨사살의 시대는 끝났어요. 이미, 이미 끝났습니다. 그날 밤에 벨사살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왕이 되죠. 글씨가 쓴 써진 그대로 이제 되는 것입니다. 그날 밤에 바로 벨사살이 끝났다. 이것은 뭘 말해주냐면은 하나님께서 그동안 여러 번 벨사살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셨다는 거예요. 다니엘이 그랬죠. 그죠? 당신 알고도 지금 이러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 번 여러 번 경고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날 경, 글을 쓰고 그날 죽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심판의 때가 된 거죠. 돌이키지 않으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여러 번 여러 번 선지자를 통해 경고했는데 안 들으니까 결국 끌려가는 거예요. 그때가 오는 거죠. 그래서 참 우리가 여기서 깨닫는 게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회개의 기회를 주실 때, 깨달음의 기회를 주실 때 그게 참 은혜의 시간이구나. 이걸 알아야 됩니다. 나를 충분히 벌 주실 수 있고 충분히 나에게 이 심판하실 수 있는데도 또 뭔가 연장해 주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기회를 주신 거거든요. 우리가 그 기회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아, 또 괜찮구나, 또 괜찮구나, 그냥 이렇게 살아도 되는구나, 이렇게 나가다가는 그 끝나는 시점이 온다는 거예요. 그냥 무한정 그렇게 가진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회개의 기회를 주시면은 참 두려워하면서 깨닫고 진심으로 회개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용서와 자비와 회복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벨사살 왕이 오늘 등장하는데 알면서도 이렇게 교만하고 하나님을 모독하고 무시하는 죄를 계속 짓다가 하나님의 손가락이 나타나 경고의 말씀과 함께 그날 밤에 그의 생명을 거두어 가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혹시나 저희들의 삶 속에 알면서도 이미 하나님께서 알게 하셨는데도 여전히 나의 욕심으로 붙들고 있는 죄가 없는가 돌아보게 해주시고, 하나님 돌이키게 해주시고 회개하게 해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회개의 기회를 주셨을 때 그게 그 기회가 은혜의 기회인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함으로 돌이키는 삶, 그래서 하나님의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또 귀한 주의 날입니다. 아버지, 이날에 우리 성도님들이 주의 전을 사모하여 나와 함께 예배드리며 하나님을 높이고 은혜 받는 시간이 되게 해 주옵시고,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교제하며 열심으로 서로 섬기고 봉사하는 복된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주일 하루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